부동산 임대 계약 시 확인해야 할 중요한 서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임대 계약 체결 전에는 꼭 필요한 서류들을 확인하고 상세한 내용을 신중히 검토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임대인은, 임차인은 계약서 작성 전 본인 여부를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신분증 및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임대인과의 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임대물건에 대한 권리관계를 확인해야 합니다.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는지, 대출이 얼마나 있는지, 세입자 여부는 어떠한지 등기부상의 권리관계와 확인되지 않는 권리관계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부동산 중개업소의 중개를 통해 임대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중개업소 소장님이 확인을 해주지만 궁금하거나 확인해야 할 사항은 계약 체결 전에 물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임대계약기간 특약사항, 임차인에게 불리한 조항이 있는지 확인하고 이상이 없다면 계약서를 작성하면 되고 임대기간, 임대료, 관리비 등 핵심적인 내용을 검토해야 합니다. 네 번째, 계약서를 작성을 하게 되면 보증금의 일부 혹은 전부를 임대인의 계좌로 송금하게 되는데 임대인의 계좌 이외에 가족이나 대리인의 계좌 등으로 보내서는 절대 안됩니다.